이번엔 사람 하나 받아다 며칠 좀 데리고 계시죠.
아니, 앵겨? 맡아달라고 하는 사람이? 사람을 뭘로 보고 이런 너처럼 입을 꼭 다물고 있는 사람이 하면 참 딱인 거잖냐.
유괴범이 뭔데? 언니를 데려온 사람들인데. 오빠?
유아인 배우님과는 지금 첫 작업이신데요. 두 분 호흡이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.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유아인 배우는 처음 이제 작업을 하게 됐고, 그 실제로 얼굴을 이렇게 대면한 것도 처음이었고, 그래서 제가 아인 씨 이름이 본명인 줄 알고 있었어요. 예, 그런 정도로 잘, 그러니까 개인적인 것들은 잘 몰랐었고, 작품을 하는 그 유아인이란 배우의 어떤, 예, 배우라는 어떤 그런 이미지보다 약간 아이콘 같은 느낌이 저한테 좀 있었던가 봐요. 근데 실제로 작업을 해보니까 어떤 배우보다 더 열심히 분석하고 준비하고 현장에서 되게 자유롭게 연기를 해나가는 모습이 조금 놀랐었어요. 저는 조금 세대가 연극을 통해서 20년 전부터 연극을 해서 좀 이렇게 뭐랄까요, 좀 이 작업을 너무 성스럽게 대하는 좀 그런 게 있어요. 이렇게 좀 열심히 해야 되고, 근데 아인 씨 같은 경우는 즐기고 또 마음껏 표현하고 소통하고, 예, 좀 부럽기도 했었고, 그리고 호흡은 영화를 보셔서 아시겠지만, 예, 잘 맞았습니다. 네, 그러니까 뭔가 특별한 어떤 그 계기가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냥 현장에서 작업을 하는 내내 아, 우리 잘 맞는다라는 그런 그 만족감들이 계속 있었던 것 같아요. 예.
한 번 더 하셔야죠. 예.
계속 계속 해야죠.
대사도 한번 주고 받아 봐야죠.
<laughs>
<laughs> 네.
그럼 유아인 배우님은 네.
감사합니다.